당근 껍질 절대 벗기지 마세요. 많은 분들이 당근은 흙 속에서 자라기 때문에 농약의 영향을 덜 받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사실 그렇지 않아요. 농약을 뿌리면 흙 속으로 스며들게 되는데 이 중 일부는 물과 함께 당근 뿌리로 흡수될 가능성이 있어서 당근과 같은 뿌리 채소도 농약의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. 특히 농약 중에서도 물에 잘 녹는 수용성 농약은 흙 속에 퍼지고 당근이 양분을 흡수하는 과정에서 같이 흡수될 수 있고요. 당근을 제대로 세척하지 않고 먹으면 이 농약을 그대로 섭취할 수밖에 없겠죠. 껍질을 깨끗하게 벗겨낸 뒤 씻어서 먹으면 된다고요. 물론 껍질을 벗겨내면 잔류농약에 대한 걱정은 덜 수 있겠지만 당근 껍질에 가장 많이 들어있는 영양소인 베타카로틴을 버리는 것과 같고요. 영양을 생각한다면 껍질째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렇다면 껍질째 먹어도 안심할 수 있도록 깨끗하게 세척하는 게 중요하겠죠. 대부분 잘 모르지만 알고 보면 생각보다 쉽고 간단한 당근 세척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당근 겉면의 흙을 충분히 털어내고 물로 가볍게 헹궈주세요. 흙 속에 들어있는 중금속이나 이물질을 일 차로 제거한 뒤 본격적인 세척을 시작해요. 과채류를 깨끗하게 세척하는 포인트는 깨끗한 물에 담갔다가 흐르는 물로 헹구는 거예요. 정말 간단하죠? 당근도 마찬가지예요. 깨끗한 물에 당근이 완전히 잠기도록 담그고 오 분 동안 기다려주세요. 그 다음 흐르는 물로 삼십 초만 헹궈주시면 돼요. 담근 물에 씻는 것과 흐르는 물로 씻은 결과를 비교해보면 물에 담갔다가 씻는 방법이 물과 접촉하는 시간이나 빈도도 높아서 골고루 세척하는 효과가 더 좋다고 해요. 흐르는 물로 삼십 초 정도 헹굴 때는 솔이나 수세미를 사용해서 껍질에 낀 흙, 이물질을 말끔히 제거해 주셔야 돼요. 물론 솔이나 수세미도 깨끗한 걸 사용해야겠죠. 이렇게 세척하면 영양소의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간편하게 잔류 농약과 오염 물질을 제거할 수 있답니다. 당근을 건강하고 맛있게 먹는 방법. 당근은 올리브오일에 소금, 후추 뿌려서 볶기만 해도 달큰하니 정말 맛있고요. 상큼한 요거트 소스 찍어 먹으면 다이어트하는 분들도 부담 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깨끗하게 세척한 당근으로 건강하고 맛있는 식탁을 만들어 보세요.